살인적인 스케줄 속에서도 장민호가 한 번도 힘들다는 내색을 하지 않고 버텨내는 비결과 그가 끝까지 미소를 잃지 않는 진정한 이유가 공개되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얼어붙은 촬영장과 침묵의 일정표. 2025년의 끝자락 초겨울의 차가운 바람이 서울 시내를 감싸던 어느 아침이었습니다. 상암동의 방송가는 계절의 변화를 알리는 고요함에 잠겨 있었지만 KBS 본관 내부의 열기는 평소와 사뭇 달랐습니다. 여느 때처럼 활기찬 스타의 등장을 기다리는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곳에는 수십 년간 방송 현장을 지켜온 베테랑 스태프들조차 처음 느껴보는 묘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긴장감의 중심에는 가수 장민호가 있었습니다. 그가 특별한 논란에 휘말렸거나 낯선 인물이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대중이 미처 알지 못했던 장민호의 이면, 즉 무대 조명 뒤에 가려진 그의 진짜 삶의 기록이 온전히 공개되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카메라가 돌아가기 시작하자 그는 평소와 다름없는 온화한 미소와 차분한 눈빛으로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내민 일정표를 확인한 순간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차가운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그 일정표는 단순히 바쁜 연예인의 스케줄이 아니었습니다. 휴식이라는 단어가 사전에서 삭제된 듯한 일상은 보는 이들의 미간을 찌푸리게 만들었습니다. 리메이크 앨범 뮤직비디오 촬영을 위해 새벽 3시까지 이어지는 강행군을 예고하면서도 그는 사과나 변명 대신 당연한 전제처럼 끝까지 함께 가자고 말했습니다. 그 평온한 말투가 오히려 주변 사람들을 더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 전역을 누비는 490km의 여정. 장민호의 일상은 거리라는 수치로 환산했을 때 더욱 경이롭게 다가옵니다. 강원도 정선의 살을 에는 듯한 냉기 속에서 아침 공연을 마친 그는 잠시 숨을 돌릴 틈도 없이 다시 차량에 올랐습니다. 다음 목적지는 약 240km 떨어진 충북 영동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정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영동 일정을 마치고 다시 서울로 돌아오는 길까지 합치면 하루 이동 거리만 무려 490km에 달했습니다. 이 숫자가 화면에 표시되자 스튜디오에 있던 아이돌 멤버조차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전성기 아이돌의 스케줄보다 더 혹독하다는 고백이 터져 나왔습니다. 490km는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보다 먼 길을 하루 안에 소화하며 공연까지 해내는 살인적인 일정입니다. 이동하는 차 안에서 급히 도시락으로 끼니를 해결하고 틈틈이 메이크업을 수정하며 다음 무대를 준비하는 그의 모습에서 여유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프로그램 연출자는 장민호의 바쁨은 다른 예술가들과 결이 다르다고 설명했습니다. 보통은 중간중간 쉬어갈 틈을 계산해 두지만 장민호는 숨을 고를 여유조차 없을 정도로 일정을 빽빽하게 채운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대기 시간조차 업무의 연장선이었습니다. 그는 쉬는 대신 끊임없이 전화회의를 하고 피드백을 주고받으며 업무를 처리했습니다. 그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란 존재하지 않는 개념처럼 보였습니다. 안무 연습실에서 목격한 절대적 집중력. 장민호의 진면목은 화려한 무대 위보다 땀 냄새 가득한 안무 연습실에서 더욱 빛이 났습니다. 며칠째 이어진 밤샘 촬영과 장거리 이동으로 체력은 이미 바닥난 상태였지만 연습실의 조명이 켜지는 순간 그의 눈빛은 180도 달라졌습니다. 그는 현대 트로트는 가만히 서서 노래만 해서는 안 된다는 확고한 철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마에 땀이 흥건하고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르는 상황에서도 그는 팔의 각도와 발뒤꿈치가 바닥에 닿는 순간까지 세밀하게 조정했습니다. 안무가가 제안한 횟수보다 훨씬 더 많은 반복 연습을 자처하며 스스로 만족할 때까지 멈추지 않았습니다. 주변 스태프들은 그가 뿜어내는 소름 돋는 진지함에 압도되어 숨죽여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그는 냉방을 강하게 하자는 제안도 거절했습니다. 몸이 진짜로 깨어나기 위해서는 더위를 느껴야 한다는 것이 그의 지론이었습니다. 연습 영상을 수십 번 되돌려보며 자신의 동작을 해부하듯 분석하는 모습은 중견 가수가 아닌 생애 최고의 경기를 앞둔 운동선수의 모습과도 같았습니다. 이러한 지독한 자기 절제와 규율은 단순히 성실함이라는 단어만으로는 설명하기 부족한 영역이었습니다. 그가 버텨내는 비결과 미소의 진실. 모두가 지쳐 쓰러질 법한 새벽 3시 27분 촬영이 종료되었을 때 장민호는 오히려 스태프들을 먼저 배려했습니다. 자신은 괜찮으니 먼저 퇴근하라고 독려한 뒤 홀로 남아 촬영장을 정리하는 그의 뒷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잔상을 남겼습니다. 요리사 이연복이 하루도 쉬지 않고 사는 것이 인간다운 삶이 맞느냐고 물었을 때 그는 가볍게 웃으며 답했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아마도 다시는 이런 때가 오지 않을 것이라는 그의 말은 스튜디오의 공기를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20년이라는 긴 무명 시절을 견뎌온 그에게 지금의 바쁨은 고통이 아니라 감사함의 대상이었습니다. 무대 조명 밖에서 꿈이 현실이 되기를 갈망하며 보냈던 수많은 밤이 지금의 장민호를 만든 원동력이었습니다. 그는 피로를 피할 수 없는 것으로 인정하면서도 그 단어를 입 밖으로 내지 않습니다. 세상에는 자신보다 더 힘든 사람이 많고 무대에 설 기회조차 없는 동료들이 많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입니다.
관객 앞에 서서 박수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자체를 특권으로 여기는 그의 겸손함이 바로 살인적인 스케줄 속에서도 미소를 잃지 않는 진짜 비결이었습니다. 세대를 초월한 감동과 예술가로서의 유산. 장민호의 이야기는 방송 이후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약 180회의 공식 일정을 소화한 그의 기록은 동료 가수들 사이에서도 유례를 찾기 힘든 밀도였습니다. 하지만 대중이 열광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가 일을 많이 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자신의 일을 대하는 경건한 태도와 타인에 대한 깊은 배려 때문입니다. 젊은 세대들은 트로트 가수가 보여주는 유유의 프로페셔널함과 엄격한 자기관리에 신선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중장년층은 수많은 기복을 겪고도 끝내 포기하지 않고 현재를 소중히 여기는 그의 모습에서 자신의 삶을 위로받았습니다. 그는 유행을 쫓거나 이미지를 억지로 포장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의 내면을 깊이 파고드는 진정성 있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장민호에게 무대는 낡지 않는 꿈이자 언제든 사라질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그래서 그는 매 순간이 마지막인 것처럼 준비합니다. 성공을 단순히 화려함으로 측정하지 않고 끈기와 성실의 결실로 증명해낸 그의 삶은 우리 시대에 잊혀가는 소중한 가치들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장민호의 일정이 단순히 육체적인 고단함을 넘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그것은 자신의 정점을 찍은 예술가가 어떻게 그 자리를 유지하며 동시에 어떻게 자신을 넘어서는가에 대한 해답입니다. 많은 이들이 성공의 문턱에 들어서면 안주하려 하지만 장민호는 오히려 그 문턱을 넘어선 순간부터 자신을 더 가혹한 채찍질 속으로 밀어넣었습니다. 그의 일상에서 발견되는 또 다른 놀라운 점은 그 빽빽한 일정 속에서도 결코 잃지 않는 타인에 대한 배려입니다. 현장 스태프들의 증언에 따르면 장민호는 자신이 가장 지쳐있는 순간에도 주변 사람들의 컨디션을 먼저 살핀다고 합니다. 밤샘 촬영이 이어질 때 본인도 서있기 힘들 정도의 피로감을 느끼면서도 막내 스태프에게 따뜻한 음료를 건네거나 농담 한마디로 현장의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드는 유연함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인간미는 그가 단순히 일에 미친 사람이 아니라 사람과 함께 일을 해나가는 법을 아는 진정한 리더임을 증명합니다. 또한 장민호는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는 데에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울타리에 갇히지 않고 발라드, 댄스, 심지어 팝적인 요소까지 과감하게 수용하며 매 앨범마다 새로운 시도를 멈추지 않습니다. 리메이크 앨범 작업 과정에서도 그는 원곡의 정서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입히기 위해 편곡가와 밤늦도록 머리를 맞대고 고민했습니다.
그는 음악을 하나의 상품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혼을 담은 작품으로 대합니다. 이러한 철저한 장인 정신이 바로 장민호라는 브랜드를 견고하게 만드는 핵심 동력입니다. 그가 방송에서 언급했듯 지금이 아니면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는 절박함은 그의 삶을 지탱하는 가장 큰 기둥입니다. 20년이라는 긴 무명 세월은 그에게 교만할 틈을 주지 않았고 대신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받는 사랑이 당연한 것이 아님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자신을 찾아주는 무대가 있다면 거리가 아무리 멀고 환경이 열악해도 마다하지 않고 달려갑니다. 490km라는 이동거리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팬들과 마주하기 위한 그의 진심이 투영된 거리입니다. 앞으로 장민호가 걸어갈 길은 더욱 험난할지도 모릅니다. 체력적인 한계에 부딪힐 수도 있고 대중의 취향이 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본 장민호라면 그는 그 시련마저도 연습실의 땀방울로 씻어내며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갈 것입니다. 그는 결과보다 과정을 믿는 사람이며 유행보다 정직한 노동의 가치를 믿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장민호의 이야기는 이제 하나의 현상을 넘어 우리 사회의 성실함의 가치를 다시 묻고 있습니다. 쉽게 얻어지는 것은 쉽게 사라지지만 고통과 인내 속에서 빚어진 성과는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그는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삶은 지친 현대인들에게는 위로가 되고 꿈을 쫓는 젊은이들에게는 이정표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목격한 장민호의 이면은 화려한 무대 의상보다 더 빛나는 그의 진심이었습니다. 그 진심이 닿는 곳마다 새로운 희망이 피어나고 그의 노래는 누군가의 삶의 깊은 위로의 선율이 될 것입니다. 장민호, 그의 이름 뒤에 붙는 프로페셔널이라는 수식어는 그냥 얻어진 것이 아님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의 여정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내일도 그는 이른 아침 차가운 공기를 가르며 누군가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 길을 나설 것이고 밤늦은 시간까지 연습실의 조명을 밝힐 것입니다. 우리는 그가 보여주는 그 숭고한 열정에 박수를 보내며 그가 써내려갈 다음 페이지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장민호라는 예술가가 보여주는 인간적인 고뇌와 환희, 그리고 끝없는 도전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대중의 가슴 속에 깊은 울림으로 남을 것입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그의 뒷모습이 아름다운 이유는 그 속에 우리 모두가 꿈꾸는 진정한 삶의 태도가 녹아있기 때문입니다. 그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며 장민호가 만들어가는 그 위대한 드라마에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합니다.
장민호의 행보를 지켜보며 우리 또한 스스로의 삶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과연 나는 내 일을 이토록 뜨겁게 사랑하고 있는가? 그리고 내게 주어진 기회에 얼마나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가 던진 무언의 질문들이 우리의 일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길 바랍니다. 장민호의 음악 인생 2막은 이제 막 본격적인 궤도에 올랐으며 그가 보여줄 무한한 가능성은 여전히 우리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무대 뒤의 고요한 전쟁, 장민호가 증명하는 예술가의 품격. 장민호의 일정이 단순히 숫자로만 기록될 수 없는 이유는 그 시간들이 모두 밀도 높은 자기 성찰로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이들이 그의 화려한 무대 매너와 완벽한 가창력에 환호하지만 정작 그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 그가 감내하는 고독한 시간들에 대해서는 깊이 알지 못했습니다. 2025년 겨울, 우리에게 공개된 그의 일상은 단순한 바쁨을 넘어선 일종의 수행과도 같았습니다. 쉼표 없는 삶 속에서 찾은 자기 증명. 연습실에서의 긴 시간이 끝난 후에도 장민호의 하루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동 중인 차 안은 그에게 또 다른 집무실이자 명상의 공간이었습니다. 그는 흔들리는 차 안에서도 끊임없이 모니터링을 이어갔습니다. 방금 전 연습했던 동작을 수백 번 돌려보며 자신의 근육이 기억해야 할 리듬을 점검했습니다. 함께 일하는 스태프들은 그가 차 안에서 단 10분이라도 깊은 잠에 들길 바랐지만 그는 그 짧은 시간조차 허투루 쓰지 않았습니다. 팬들이 보내준 편지를 읽거나 다음 무대에서 선보일 멘트를 수정하며 관객과의 만남을 준비했습니다. 그에게 휴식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태가 아니라 다음 무대를 향해 마음을 가다듬는 과정 그 자체였습니다. 세대를 관통하는 공감의 리더십. 장민호가 보여주는 이런 철저함은 동료 예술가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함께 방송에 출연했던 후배 가수들은 장민호의 일정표를 보고 경외감을 표했습니다. 단순히 선배로서의 권위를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많이 움직이는 모습이 후배들에게는 그 어떤 조언보다 강한 가르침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현장에서 문제가 생기면 누구보다 먼저 앞장서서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촬영 지연으로 스태프들이 지쳐갈 때 그는 불평 대신 가벼운 농담으로 분위기를 환기시키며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본인 역시 극한의 피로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타인을 먼저 배려하는 모습은 그가 가진 인간적인 깊이를 다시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20년의 무명이 남긴 유산, 감사함. 많은 이들이 묻습니다. 무엇이 그를 이토록 가혹한 일정 속으로 밀어넣느냐고 말입니다. 장민호는 그 답을 자신의 과거에서 찾습니다. 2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무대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느꼈던 그는 자신을 불러주는 곳이 있다는 사실 자체에 매 순간 감사함을 느낍니다. 그에게 쏟아지는 수만 개의 조명은 당연한 권리가 아니라 언젠가 사라질 수도 있는 귀한 선물과 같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단 한 명의 관객이 있는 무대라도 마치 수만 명 앞에서의 공연처럼 온 힘을 다합니다. 이러한 진심은 화면을 뚫고 시청자들에게 전달되었고, 이는 2025년 최고의 감동으로 기록되기에 충분했습니다. 우리 시대의 진정한 어른, 장민호. 방송 이후 온라인에서는 장민호를 향한 새로운 수식어가 생겨났습니다. 바로 우리 시대의 진정한 어른이라는 호칭입니다. 나이와 경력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채찍질하며 성장하려는 태도, 그리고 성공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땀방울을 정직하게 보여주는 그의 삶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었습니다. 인생의 찬바람을 견뎌내고 마침내 꽃을 피운 장민호. 그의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가 걸어가는 490km의 여정은 단순히 지리적인 이동이 아니라 예술가로서 자신의 영혼을 확장해 나가는 위대한 행진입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그가 써내려갈 성실함의 기록들을 응원하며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처럼 지금 이 순간이 다시 오지 않을 소중한 기회임을 우리 역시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장민호가 보여준 뜨거운 겨울의 기록은 우리 가슴 속에 오래도록 꺼지지 않는 불꽃으로 남을 것입니다. 장민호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치열한 기록들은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 담론을 넘어 우리 시대가 잊고 있었던 장인 정신의 부활을 상징합니다. 방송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이어지는 그의 일상은 화려한 조명보다 더 뜨거운 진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무대 밖에서 피어나는 인간 장민호의 온기. 철저한 자기관리와 혹독한 일정 속에서도 그가 잃지 않는 것이 있다면 바로 주변을 향한 배려입니다. 장민호의 스태프들은 그를 가수가 아닌 형이나 오빠, 때로는 든든한 동료로 느낀다고 입을 모읍니다. 새벽 촬영이 끝나고 모두가 지쳐있을 때 그가 건네는 따뜻한 음료 한 잔과 수고했다는 짧은 격려 한마디는 단순한 예의를 넘어선 진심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받는 박수가 혼자만의 것이 아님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예술가입니다.
무대 장치를 설치하는 막내 스태프부터 의상을 준비하는 스타일리스트까지 그는 모든 이들의 이름을 기억하려 했으며 그들의 노고를 무대 위에서 자신의 에너지로 승화시킵니다. 20년의 무명이 남긴 가장 소중한 자산. 많은 이들이 그의 20년 무명 시절을 안타까운 시선으로 바라보지만 장민호 본인은 그 시간을 가장 단단한 뿌리가 내려진 시기로 기억합니다. 아무도 찾아주지 않던 시절, 그는 거울 앞에서 수만 번의 손동작을 연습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찾아 나갔습니다. 당시의 절실함은 지금의 그에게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정심을 선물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음향사고나 열악한 야외 무대에서도 그가 여유로운 미소를 지을 수 있는 이유는 이미 수없이 많은 역경을 몸소 겪어내며 내면의 근육을 키워왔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인기란 언제든 사라질 수 있는 신기루 같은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정성을 다해 쌓아 올려야 하는 벽돌과도 같습니다. 트로트를 넘어선 문화적 아이콘으로의 도약. 장민호가 보여주는 행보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구수함에 세련된 퍼포먼스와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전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안무 연습에 쏟는 열정은 아이돌 가수들조차 혀를 내두를 정도입니다. 40대라는 나이가 무색할 만큼 절도 있는 동작과 유연한 몸짓은 철저한 식단 관리와 꾸준한 운동 없이는 불가능한 영역입니다. 그는 팬들에게 항상 최고의 모습, 늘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가수로서 가장 큰 보답이라고 믿습니다. 이러한 그의 철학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존경받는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시간의 흐름을 이기는 열정의 기록. 2025년의 끝자락에서도 장민호의 시계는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이미 다음 앨범에 담을 메시지를 고민하고 있으며 전국의 팬들을 직접 만날 수 있는 공연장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휴식이란 게으름을 피우는 시간이 아니라 다음 무대를 위해 에너지를 응축하는 신성한 과정입니다. 집에서도 그는 끊임없이 해외 아티스트들의 공연 영상을 찾아보고 최신 음악 트렌드를 분석하며 자신의 세계관을 확장해 나갑니다. 배움에는 끝이 없다는 그의 말처럼 장민호는 매일 조금씩 어제의 자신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스스로를 채찍질합니다. 우리 모두의 삶에 던지는 묵직한 메시지. 장민호의 일대기는 오늘을 살아가는 평범한 우리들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과연 자신의 일을 이토록 사랑하고 있는가? 우리는 목표를 향해 이만큼의 정직한 땀을 흘리고 있는가? 그의 삶은 지름길을 찾는 이들에게 정공법의 위대함을 보여주며 절망에 빠진 이들에게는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기회는 온다는 희망의 증거가 됩니다.
화려한 스타의 삶 뒤에 가려진 고독한 연습의 시간과 쉼없는 이동거리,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미소로 승화시키는 그의 정신력은 2026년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 모두에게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